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저는 칸 영화제 감독상 수상작인 박찬욱 감독의 헤어질 결심 엔딩곡 안개를 즐겨 듣고 있습니다. 정훈희와 송창식이 부른 안개. 정훈희가 지금 72세라고 하는데 탕웨이가 그 청룡 영화제 여우주연상 받을 때 축하 공연으로 정훈희가 직접 출연해서 축하곡으로 안개를 부르는 걸 봤는데 정말 72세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우아한 모습이었는데 정말 자기 관리를 잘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100세 시대라는 것이 실감이 납니다. 정훈희와 송창식의 이 두오, 정말 가요계 두 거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두 거장의 두오로서 부르는 안개, 정말 중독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에 빌롱 도심에서 이틀 머물면서 제가 하이랜드 커피숍에서 하이랜드 커피 잔하고 간단한 커피 내리는 머신을 샀습니다. 커피도 사봤습니다. 오늘 연구실에서 정훈희 송창식의 안개를 들으며 커피를 한번 직접 내려서 마셔볼까 합니다. 제가 기사를 검색해 보니까 작가 김성옥이 각본을 써서 만든 영화가 김수용 감독이 제작한 영화 신성일 정윤희 주연의 안개, 그걸 거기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박찬욱 감독이 헤어질 결심을
낮은 목소리
만들었다는 그런 기사를 읽어본 것 같습니다.
바람 위에
그래서 최근에
걷어가다
작가 김성옥이 다시 호명되는 그런 지금
그 사람
호명되어서 김성옥이 지금 각본집을 출간했다는 그런 기사도 봤습니다.
눈을
한국의 영화도 세계적이고 한국의 음악도 세계적이고 정말
감추어
코리아 파워가 정말 대단합니다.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질 결심 OST 광고네요. 대중가요도 송창식이나 정훈희 정도 되면은 정말 거의 예술가 반열에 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와, 커피가 드디어
걸어가는
블랙커피 완성이 됐습니다.
안개만이
야, 특별한 느낌입니다.
자욱한 이 거리
그 언젠가 다정했던 그대의 그림자 하나.
생각하면 무엇 하나
정훈희, 송창식 노래에 아마 기타 연주는 함춘호, 정훈희, 송창식 콜라보로서 이렇게 헤어질 결심의 OST 엔딩곡으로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어디에 갔을까?
안개.